성체 성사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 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체 성사 안에 계신 나의 예수님, 저의 다정한 사랑이시며 위로이신 분. 누가 당신을 이토록 사랑하여 당신 때문에 죽을 수 있겠나이까? 제대 위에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영원히 찬미와 흠숭 받으소서. 제대 위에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영원히 찬미와 흠숭 받으소서. 제대 위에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영원히 찬미와 흠숭 받으소서. 사랑 때문에 스스로 갇히신 예수님, 수많은 감실에서 외로이 버려지고 잊혀지신 분. 좋으신 예수님, 당신은 여전히 저희의 방문을 간절히 기다리시며 인류의 사랑의 표정을 바라십니다. 감실의 주님, 저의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자비의 주님, 저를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소서. 진리의 주님, 선한 길로 저의 발걸음을 이끌어 주소서. 감실의 주님, 제가 당신을 언제나 더욱더 사랑하게 해주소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를 큰 가치를 지닌 진주에 비유하셨습니다. 한 상인이 오랫동안 찾아 헤맨 끝에 발견한 진주 말입니다. 그 진주의 엄청난 가치를 깨닫자 상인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그 진주를 샀습니다. 이러한 완전한 포기의 행위는 하느님 나라에 비할 데 없는 가치를 보여줍니다. 하느님 나라는 어떤 다른 재산이나 소유물보다 뛰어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스스로 질문하도록 이끕니다. 우리는 하느님과의 관계에 얼마나 큰 가치를 두는지를 묻게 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그 관계를 우선순위에 둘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순간적인 행복을 제공하는 일시적인 보물들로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 중 어떤 것도 오직 하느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영원한 평화와 기쁨을 우리에게 줄 수 없습니다. 이 비유는 우리에게 진정한 보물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당신 곁을 걷도록 초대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느님을 모실 때 다른 모든 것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는 그 진주를 찾았기에 우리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찹니다. 주님, 당신 사랑의 가치와 제 삶 안에 계시는 당신 현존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소서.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제가 매일 당신을 찾는 일에서 벗어나게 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 저의 모든 소망이 저의 진정한 보물이신 당신께로 향하게 하소서. 무엇보다 당신을 사랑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제게 주소서. 당신의 나라에서 사는 기쁨을 발견하고 이 보물을 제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소서. 아멘. 하늘과 땅에서 성체 성사 안에 계신 예수님의 사랑, 가득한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매 순간마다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성사께 찬미와 감사를 드립시다. 성체 성사 안에 계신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이 찬미 받으소서. 예수 성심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예수 성심 저희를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는 성심이시여 저희 마음에도 당신 사랑의 불을 놓아 주소서. 예수 성심 불쌍한 모독자들을 회개시켜 주소서. 예수 성심 제가 당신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도 당신을 사랑하게 해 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죄인들을 회개시켜 주소서. 죽어가는 이들을 구원해 주소서. 연옥의 거룩한 영혼들을 해방시켜 주소서. 성체 성사 안에 계신 예수 성심, 저희 안에 믿음, 희망, 사랑을 더하여 주소서. 자비로우신 예수 성심, 저의 사랑이 되어 주소서. 자비로우신 예수 성심, 저희와 길 잃은 저희 형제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나의 자비로우신 예수 성심, 제가 당신을 언제나 더욱더 사랑하게 해 주소서. 예수 성심께 영광, 사랑 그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 사랑의 성심이시여, 저는 당신께 저의 모든 신뢰를 둡니다. 저의 나약함으로부터 모든 것을 두려워하지만 당신의 선함으로부터 모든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 성심, 당신의 고통 속에서 천사에게 위로받으셨듯이 저희의 고통도 위로해 주소서. 예수 성심, 저희 가정을 보호해 주소서. 예수 성심 알려주시고 사랑받으시며 본받아 지소서. 예수 성심, 당신의 나라가 저희에게 오소서. 예수 성심, 성모 마리아를 통하여 저 자신을 당신께 봉헌하나이다. 모든 곳에서 예수 성심이 사랑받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이시여 모든 것을 당신을 위하여 지극히 자비로우신 성모 성심, 저희에게 안전한 길을 마련해 주소서. 오 하느님, 당신께서는 놀라운 이 성체 성사 안에 당신 수난의 기념을 저희에게 남겨주셨나이다. 당신 성체와 성혈의 신비를 그토록 깊이 흠숭하게 해 주소서. 저희 안에서 당신 구원의 열매를 끊임없이 체험하게 해 주소서. 영원히 살아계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여. 아멘. 주 예수님, 저의 모습 그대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청하며 저의 죄를 뉘우칩니다. 당신의 선하심으로 저를 용서하여 주소서. 당신의 이름으로 저에게 잘못한 모든 이들을 용서합니다. 사탄과 악한 영들, 그리고 그들의 모든 행위를 끊어버립니다. 저의 모든 존재를 다하여 당신께 완전히 저를 바칩니다. 주 예수님, 이제 그리고 언제나 제 삶 속으로 들어오시기를 당신을 초대합니다. 당신을 저의 주님 하느님 구원자로 받아들입니다. 몸과 영혼과 정신 안에서 저를 치유하시고 변화시켜 주소서. 오소서 주 예수님, 당신의 귀한 피로 저를 덮으시고 성령으로 저를 채워 주소서. 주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 예수님 찬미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 삶에 매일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아멘.